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 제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호흡 주시고 생명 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의 삶, 온전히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또 주님 앞에 기쁨이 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 모든 가정들과 우리 모든 성도들, 자녀들을 이끌어 주셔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 머물며 살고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의 이 간절한 기도 제목들을 오늘도 주님 전에 내려놓사오니 하나님께서 모든 것 주님의 방법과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마음속에 다시금 평안함을 주시옵시고 오로지 주님 의지하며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주님이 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영혼구원의 소명을 주시고 영혼구원을 위해서 살게 하여 주셨사오니 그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목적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오늘 우리 모든 삶 되기를 원합니다. 주시는 말씀 의지하여 우리의 소명을 되찾고 그 사명 붙잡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주님 날마다 이끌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들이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5장입니다. 마가복음 5장 말씀, 신약성경 59쪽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말씀 보시고 교독하시면서 말씀 함께 읽으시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5장 말씀, 신약성경 59쪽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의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리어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애워싸 밀더라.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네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가 아는 여러 말 중에 백문이 일여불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번 보는 것이 100번 듣는 것보다 훨씬 낫다라는 뜻이죠. 이 말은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증언할 때 참 탁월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증언, 예수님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와 말들이 오가는 상황에서 그 이야기를 듣고 아, 예수님 그런 분인가 보다 라고 생각하는 것과 내가 예수님 직접 만나는 것하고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1장에 보시면은 이 빌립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데, 그 빌립이 자기 친구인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이 나사렛에서 오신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는데 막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빌립이 본 예수님을 자기 친구 나다나엘에게 전하는 과정에서 들었던 얘기가 뭐냐면, 아유 무슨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좋은 일이 있겠느냐, 그렇게 핀잔을 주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우리식으로 얘기하면은 시골 촌뜨기가 무슨 일을 하겠냐 이런 뜻이에요. 사람들의 생각에는 이 뭐 엄청난 일을 하고 엄청난 능력을 벌일 수 있는 사람들은 시골에서는 뭐 무슨 일이 있겠느냐, 나올 수가 없다. 지역을 비하하고 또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사고, 우리의 그런 개념들을 비꼽는 얘기죠.
그래서 빌립은 하도 답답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친구를 직접 이끌고 예수님께로 데려갔어요. 그 예수님 만나게 했어요. 그랬더니 그때부터 나다나엘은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그 위대한 신앙 고백을 예수님 만났을 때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영혼구원, 그리고 전도하고 선교하고 예수님을 알리고 복음을 전파하는 일, 거기서 더 나아가서 그 한 영혼을 예수님 영접하고 또 예수님을 믿는 백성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헌신하고 어떻게 그 사람과 관계를 맺는가, 이런 것들에 있어서 항상 느끼는 점이 뭐냐면 100번 말해봐야 소용없다는 거죠. 100번 말해봐야 그 사람 생각에 자기가 증거하는 예수님 똑같이 머릿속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만나야 되는 거예요. 만나야. 그래서 교회를 알리고 교회를 우리가 이렇게 전도할 때 보면은 교회에 대해서도 많이 얘기했잖아요. 대광교회 한번 와보세요, 와보세요. 왜 그러겠어요? 대광교회 이런 교회예요. 대광교회는 어떤 목사님이 있어요. 어떤 성도들이 있어요. 얘기해봐야 와보는 것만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대광교회 오시라고, 한번 와보시라고. 다음 주 주일에 2시에 옛날에 그 무슨 노래죠? 김밥. 그리고 또 무슨 노래였죠? 뭐 여러 노래가 있었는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우리 가수로 활동했던 자두라는 가수가 세상에 사모님이 되셨다네요. 사모님이 되셔가지고 지금은 이제 교회를 섬기고 또 선교하는 일에도 열심을 내시는데, 이 사모님이 대광교회 오신다 그러네요. 한번 와보세요. 자두를 보는 김에 우리 교도 한번 와보세요. <laughs> 그러면서 말씀하는 것이죠. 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의 생각에 그래? 자두라는 사람이 대광교회 온다고? 그러면서 사실 뭐 예수님이나 뭐 복음에 대해서는 관심 없어도 자두는 좀 관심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교회에 온단 말이죠. 그랬더니 뭐가 일어나는 겁니까? 백문이 불여일견 되는 거예요. 대광교회 와보니까 내가 겉으로 봤을 땐 교회가 이런 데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교회 오니까 이런 데였구나. 깨달음이 있고 또 성령님께서 그렇게 마음을 정하신 분들을 향해서 가만히 안 계시죠. 성령님께서 두드리시고 문을 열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고 그런 역사들이 그 자리에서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네, 다음 주 우리 주일에 오후 2시에 자두 사모님을 초청해서 간증 찬양과 함께 간증 집회를 이제 열게 되는데, 그때 우리 성도님들도 소망을 가지시고 또 주변에 이렇게 전도 대상자들 있으시면 데리고 오시고 그리고 간증 집회니까 또 우리에게 얼마나 또 도전이 될 만한 그런 영적인 경험들을 많이 얘기해 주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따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좀 제가 한 가지 기도 제목을 미리 좀 드리는 것은, 오시는 우리 사모님, 자두 사모님을 원래 이름이 자두는 이제 예명이고요, 김덕은이에요. 김덕은. 네, 이름이 참 촌스럽죠? 네, 김덕은. 예, 근데 우리 자두라고 알고 있는 우리 김덕은 사모님, 우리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 오실 때 우리에게 정말 그 간증, 살아있는 간증을 통해서 우리가 도전받고, 우리는 그 도전을 통해서 영적으로 각성하며 또 깨어질 수 있는 우리의 심령들이 될 수 있게 우리 강사님 붙잡아 달라고, 사모님을 주님의 은혜의 손길로 함께 해달라고 오늘 꼭 기도해 주시고, 뭐 오늘뿐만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계속 기도하시는 거예요. 오늘, 내일, 모레, 주일까지 계속 기도하시는 겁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한번 보는 게 훨씬 낫다라는 것. 네. 그래서 이 빌립이 그런 경험을 하고 또 나다나엘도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죠. 그런데 이제 지금 이제 이 이야기를 이제 요한복음에 나온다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한복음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표적장 아닙니까? 이 표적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거를 정리해서 알려주시는 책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을 증거하기 위해서 나타나는 표적, 사람들이 그 표적을 보고 그 표적을 경험함에도 불구하고 과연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이, 표적을 보는 모든 사람들이 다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었느냐? 결론처럼 말씀드린다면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표적이 일어나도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이 표적이 목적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표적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증거하는 내용이고, 또 그렇게 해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영접하게끔 하는 하나의 도구입니다. 그런데 이게 표적이 목적이 되면은 우리가 정말로 기억하고 정말로 추구해야 될 영적인 목표를 잊게 되는 거죠. 그 영적인 목표는 다름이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빌립의 경우처럼 영혼 구원하는 일이에요. 한 사람, 그 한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영혼이 돌아올 때까지 얼마나 사랑으로 그 사람을 바라보시며 또 먼저 믿은 우리를 통해서 그 사람 향해 나가게 하시는지, 그 하나님 마음을 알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며 함께 열매 맺는 것, 그것이 훨씬 중요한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을 수가 있다는 거죠. 표적은 참 대단한 일이긴 합니다만 말씀에 분명히 표적을 행하지만 믿지 않는다라는 표현도 나오거든요. 이게 요한복음 12장 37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표적을 행해도 믿지 않는 사람은 믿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표적만 가지고 표적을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는 것은 좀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런데 영혼 구원은 그 표적보다 훨씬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표적보다 영혼 구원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마음속에 새겨 넣으시고 우리 하루를 살아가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서 5장 말씀을 보셨는데, 이전에 그 전장인 4장을 보시면은 풍랑을 잠잠하게 하시고 배를 육지에 닿게 하신 후에 제자들과 함께 거라사라는 지방으로 가세요. 여기 들어가자마자 범상치 않은 인물을 만나는데 이 사람은 귀신 들린 자였습니다. 그 귀신의 이름은 군대입니다. 군대라는 이름처럼 귀신의 숫자가 한둘이 아닌 거예요. 여러 무리의 군대와도 같은 귀신의 무리들이 한 사람을 붙잡고 그 사람을 괴롭게 하는 거죠. 얼마나 괴로웠는지 자기 힘을 제어하지 못하고 자기 뜻대로 살지 못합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그 사람을 제어하려고 해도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밤낮을 가리지 않고 무덤 산을 돌아다니면서 이상한 소리를 내고 사람들을 해치기까지 하면서 놀라게 하는 일들이 많았는데, 예수님이 그 지역에 가자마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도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께 나아오죠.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 귀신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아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향력, 영적인 능력이 자기에게 어떤 일을 벌어지게 할지를 아니까 미리 나타나서 간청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귀신은 경멸하시고 그 귀신은 미워하시지만 그 귀신이 붙잡고 있는 그 영혼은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귀신의 이야기를 들을 이유가 없습니다. 귀신이 아무리 간청을 해도 귀신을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 영혼을 살리시기 위해서는 귀신을 쫓아내시는 거죠. 그래서 그 귀신을 쫓아내시고 귀신은 그 근처에 있었던 돼지떼에게 들어가고, 돼지떼는 자기의 몸에 뭔가 좀 이상 기운이 들어오니까 이 수많은 돼지떼들이 깜짝 놀래가지고 다름질하는데, 그렇게 해서 간 곳이 바닷가입니다. 바다로 다 빠져들어서 몰살되었다. 그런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무려 2,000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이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희생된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일이 그 거라사 지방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생각에, 우리의 느낌에, 야, 예수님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일들을 이렇게 해내셨네.
저 귀신 들린 사람을 누구도 제어할 수 없고 어떻게 할 수 없었던 그런 귀신 들린 자였는데 예수님께서 저 사람을 말씀 한 번으로, 권면하시는 것 한 번으로 고치시고 정상적으로 만드셨다는 것을 봤으면 어떻게 됩니까? 같이 기뻐하고 같이 찬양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본 거잖아요. 표적을 봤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을 함께 기쁨으로 맞이하면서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관심 갖고 더욱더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는 게 정상적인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거라사 지방의 사람들은 돼지떼가 죽은 것만 보는 거예요. 지금 한 영혼을 살리신 예수님의 표적보다 또 기적보다 거라사 지방 사람들은 손해본 2,000마리의 돼지가 더 소중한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서도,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우리가 때로는요, 늘 입버릇처럼 우리 마음속에서는 오늘도 나는 전도하겠습니다. 영혼구원하겠습니다. 한 영혼을 사랑하겠습니다. 우리 가족을 위해서 예수님 마음을 품고 예수님 심장 부여잡고 헌신하겠습니다. 이런 얘기 수없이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내 삶에 거라사 지방 사람들처럼 그 영혼을 향한 관심이 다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뭐만 남냐면은 내가 지금 손해보는지 안 보는지 거기만 관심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손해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기 시작하면요, 이제 영혼구원에 대한 사명 온데간데 없어지고 오로지 나만 남게 되죠. 예수님 그 모습을 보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놀라운 일을 펼치셨는데 그 지역의 사람들은 예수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어느 돼지 주인의 2,000마리 돼지를 저렇게 몰살시키는 거 보니까 이제 다음 차례는 난가 보다. 나도 손해볼 수 있겠구나. 그래서 예수님 보고 떠나라고 합니다. 떠나라고 해요. 참 신기하죠. 은혜가 있고 기적이 있고 능력이 나타나는 자리에서 사람들이 몰리고 관심 갖고 변화되고 그런 영적인 엄청난 영향력들이 펼쳐져야 되는 것이 사실 정상적인 모습인데 오늘 이 거라사 지방은 전혀 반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돼지만 찾는 이들에게는 예수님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돼지를 손해본 것만 관심 갖는 사람들은 예수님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 관심 못 갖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내 삶에 또 내 일상 그리고 내가 가진 것 여기에 대해서 더 가치를 가지고 거기에 관심이 있으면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귀에 안 들어옵니다. 오늘도 내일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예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뭐냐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라는 거예요. 예수님 증거하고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 영혼구원한 일에 함께 협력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걸 잃어버리기 시작하면은 교회의 목적, 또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목적 다 사라지는 겁니다. 예수님 나를 십자가에서 죄 사해 주시고 나를 다시 한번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주신 일을 감사하지 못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오늘 예수님 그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2,000마리나 되는 그 돼지 손해 보는 거, 이 손해라고 생각도 안 하셨을 거예요. 2,000마리 돼지보다 훨씬 더 소중한 한 영혼, 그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보이셨던 표적의 내용처럼, 그 기적의 내용처럼 오늘 우리들의 삶에서는 내가 영혼구원을 위해서 나는 어떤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때로는 영혼구원을 위해서 나 자신을 낮춰야 될 때가 있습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표현을 많이 쓰죠. 저 영혼을 위해서 내 가진 것을 손해볼 때도 있어요. 내가 져줘야 될 때도 있어요. 내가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치욕을 당할 때도 있고 내 마음속에 뜻하지 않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범은 뭐냐면 그래도 영혼 구원하는 거예요. 그래도 그 영혼을 구원을 위해서라면 하나님 사랑으로, 예수님 사랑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맡겨주시는 그 영혼은 누굴까? 우리 가정에서일까? 직장에서일까? 사업장에서일까? 누구를 만나든지 그 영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그 영혼을 만나게 하시면서 그 영혼에게 예수님의 믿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함께 자라나 함께 구원받는 삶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과 음성을 들으신다라면 오늘 우리는 그 영혼구원에 대한 목적을 잘 깨닫고 기억하시면서 내 삶에 어떠한 손해가 있더라도 영혼 구원을 위해서라면은 그걸 감수할 수 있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결단력들과 믿음의 열매들이 온전히 나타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과 예수님의 이름들이 우리 안에서 힘과 능력이 되었듯이 이제 영혼 구원의 대상자들에게 내가 구원해야 될, 전해야 될, 말씀 전하고 복음 전해야 될 그 한 영혼 한 영혼에게 예수님의 이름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구하며 기도하는데 우리 먼저 찬양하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예수님 그 영혼을 향해 들어가실 수 있도록, 믿어지는 믿음이 나타날 수 있도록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 모든 영혼구원의 대상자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와 축복의 손길로 나타날 수 있도록 오늘도 역사해 달라고, 주님 나를 사용해 달라고, 나를 통해서 복음 전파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슬픈 마음이 있는 자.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슬픈 마음이 있는 자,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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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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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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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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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원래 우리가 예수님 이름 부르짖을 때 예수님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예수님 능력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큰 은혜와 소망으로 함께 하시면서 우리 마음속에 영혼구원에 대한 소망을 불일듯하게 하시며 그 영혼구원을 통하여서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또 함께 구원받는 기쁨이 넘쳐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표적보다 더 중요한 영혼구원, 그 영혼구원에 우리 모든 삶을 내어 맡기고 하나님 우리를 또 십자가 지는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시며 또 그 한 영혼을 만나게 하시며 우리 가정과 우리 사업장, 우리 모든 삶의 현장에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복음을 증거케 하시는 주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우리 성령님 의지하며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로 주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이름으로 나가게 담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으로 주님을 찾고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든 심령들마다 하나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게 삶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모든 삶의 능력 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머물며 살아가는 게 삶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 가운데 머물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능력의 손길을 펼치시는 주님 앞에 날마다 영광과 찬송 올려드리는 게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영혼구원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바라보고 그 말씀 속에 예수님 그 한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 표적을 행하시고 기적을 행하셨지만 사람들은 다른 것을 봅니다. 사람들은 그곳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예수님 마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복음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복음 안에서 머물며 우리 모든 인생을 주님께 맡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우리는 영혼구원에 대해서 관심 갖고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도 그 영혼을 찾아가 하나님 말씀 전하고 복음 전하고 하나님 믿음으로 함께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오늘도 기도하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속에 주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름으로 나아가는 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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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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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